야, 씨발 병신. 야, 엄마 거리지 마. 엄마 없으면서. 엄마 없으면서 왜 계속 엄마 거려? 엄마 뒤진 것들이. 응? 씨발, 엄마도 없으면서 계속 엄마 들먹여. 부모 뒤진 것들아. 아니, 가정교육 못 받은 건 알겠는데 좀 닥쳐 그냥. 못 배운 거 자랑해? 벌레 같은 게. 생긴 것도 개 족같이 생겨가지고 성격도 개더럽네. 응? 아니, 엄마 없잖아 니네들. 아, 엄마가 있어? 엄마가 있는데 왜 그따구로 살아? 어? 엄마가 있는데 왜 남의 부모를 들먹이지? 아니, 내가 니네한테 뭔 짓 했냐? 난 누가 나한테 시비 걸면 나도 패드립 해. 근데 먼저 내가 패드립 하지도 않았는데 왜 패드립 지랄이야, 병신. 씨발 병 따까리 년들아. 입 싸물고 다녀, 처맞기 싫으면. 알겠지? 벌레 새끼들아. 애미 없고 가정교육 못 받은 티 작장대. 아니, 콩가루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아니, 대충 어떤 병신 삶을 살았는지는 알겠는데 내가 네 스트레스 풀이 대상이 아니거든. 그리고 내가 니 같은 병신한테 그딴 말 들을 필요가 없거든. 아, 한마디로 니들 애미 창년이야. 알겠지? 알지, 니들도 그거도. 니들 애미 창년인 거. 니들 애미 창년이야.